안녕하세요. 상상특허 한승재 변리사입니다. 어, 원래 그동안 이제 저 동료들과 같이 찍었었는데 어, 어쩌다 보니까 혼자 찍게 돼서 좀 민망한데요. 저희가 특허 사무소니까 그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출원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아니면 등록하기 위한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건데요. 이 영상에서 제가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키프리스라는 사이트에서 기존에 있는 특허가 뭐가 있는지 선행특허를 먼저 조사를 해봐야 돼요. 사전에 선행특허를 조사를 안 하고 그냥 특허 출원을 했다가 어쩌다 보니까 우리 거랑 똑같은 게 있었다 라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경험한 셈 치고 그 특허는 그냥 거절되고 뭐 다시 다른 발명으로 특허청을 다시 한번 찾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행특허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키프리스라는 사이트에서 하면 돼요. 검색창에 우리가 하려고 하는 발명에 대해서 검색을 하면 어, 우리 발명과 되게 유사한 발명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보통 이제 발명자분들은 이제 내게 최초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뭐 사람이 다 거기서 거기인 만큼 비슷한 발명이 무조건 이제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존 발명들과 우리 발명을 비교를 해가면서 우리에게 등록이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특허 등록이 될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선 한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어, 하나는 이제 신규성, 그리고 하나는 진보성, 하나는 산업상 이용 가능성입니다. 신규성이랑 진보성은 두 개는 그냥 뭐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성은 우리 발명이 기존에 있는 것들과 과연 동일한가, 뭐 기존의 거랑 동일하다고 하면 신규성을 이유로 거절이 되게 됩니다. 진보성은 신규성이랑 비슷하긴 한데 기존 것들과 우리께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차이가 있다면 보통 사람들에 의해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지, 뭐 이를테면은 제가 이제 들고 있는 볼펜 같은 경우에 기존에 이런 발명이 있었고 우리 발명에 이 볼펜 더하기 테두리에 그냥 금을 하나 그은 정도라면 이런 금 긋는 정도는 이제 일반 사람들이 쉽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신규성이나 진보성을 이유로 거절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드린 산업상 이용 가능성은 우리 발명이 진짜로 말이 되는지, 뭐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무한동력, 이거는 이제 자연법칙에 위배된다고 이제 보기 때문에 바로 거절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아예 말도 안 되는 발명들, 어, 지금 과학기술은 절대 이제 불가능한 거, 이를테면 달까지 가는 엘리베이터, 아니면 이제 막 우주 전함, 이런 것들은 딱 봐도 이제 말이 안 되니까 바로 거절이 되는 거겠죠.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는 실제로 나와 있는 출원입니다. 제가 옛날에 봤던 것들이고요. 일단 사전조사 해가지고 우리께 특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요거를 명세서를 만들어서 이제 출원을 하시면 돼요. 특허청에서는 우리가 어떤 제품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 제품 그대로 심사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거를 글로서 바꿔놓은 명세서를 보고 심사하는 건데, 이 명세서 작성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일단 형식을 맞추기도 쉽지가 않고, 형식을 맞춰서 작성했다고 하더라도 권리 잡는 청구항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뭐 특허 등록받아도 남들이 다 뺏겨도 뭐라고 이제 할 수가 없는 뭐 그런 상황들이 많이 연출이 돼서 보통 이제 명세서 작성할 때는 이제 변리사 도움을 많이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명세서를 작성해서 특허청에 제출을 하게 되면 심사관이 그 명세서를 토대로 이제 심사를 해요. 보통 심사부터 이제 등록까지 걸리는 기간은 일반 출원의 경우에는 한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 그리고 우선 심사 같은 경우에는 한 칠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물론 이제 요거보다 더 기형적으로 이제 빨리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심사해서 출원부터 등록까지 이십오 일 만에 나온 것도 있는데, 내가 낸 특허 출원이 뭐 이십 며칠 만에 나왔다 이러면 이제 그냥 개꿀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특허증을 받으시면 되고요. 뭐 아니면 이제 뭐 한, 한 구 개월 걸렸다 이러면 아 그냥 보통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낸 명세서를 가지고 심사관이 심사를 한 뒤에 심사관이 생각하기에 이게 특허를 받기 부족하다, 뭐 얘는 이제 특허를 절대 줄 수가 없겠다 라고 하면 우리한테 의견 제출 통지서라는 걸 보내줘요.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반박을 하는 거죠. 보정도 좀 하고, 이 기존에 있는 거에서 우리 발명이 유도되기까지는 뭐 이런 이런 많은 노력이 있었고 이런 차이가 있고 이런 효과적인 차이가 있고 라는 내용을 주장을 해서 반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반박한 거 가지고 심사관이 다시 한번 심사를 하게 됩니다. 기존에 있는 이제 사유들이 해소가 안 됐으면 심사관이 거절을 시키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이제 의견 제출 통지서를 내거나 뭐 이렇게 되고요. 심사관이 생각했을 때 어떻게 보면 설득이 되는 거죠. 심사관을 이제 말로 글로써 설득을 해가지고 뭐 심사관이 생각하기에 아 요거는 뭐 가능하겠다라고 되면 특허 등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등록이 되면 특허청에서 등록 결정이라는 걸 내는데, 뭐 이렇게 되면 사실 그냥 등록이 된 거나 다름없어요. 다만 권리는 그 우리가 등록 결정 나왔을 때 그 특허청에다 돈을 이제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보통 개인 발명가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십만 원 조금 아래로 내시면 이제 특허청에서 특허 등록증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이 우리 발명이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특허 출원 관련해서는 궁금하신 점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바쁘지만 시간을 쪼개서라도 어떻게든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사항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이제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